예, 예레미야서 사십사 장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사십사 장입니다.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입니다. 힐기야는 여호와의, 여호와는 나의 분깃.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얘기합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예레미야, 여호와께서 떨어뜨리신다. 즉 누가 심판받을 자인지 기독교인들 중에서 그 얘기하는 거고요. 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하면 아모스는 무거운 짐진 자, 예, 이사야는 여호와는 구원. 그러니까 무거운 짐진 자가 구원을 받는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구원받는 자가 누구인지를 얘기하고요. 예레미야서는 심판받는 자, 심판받을 자가 누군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현재 시점으로 예레미야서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애굽 땅에 거하는 모든 유다인, 즉 애굽은 심판받을 땅입니다. 이 검은 땅, 홍수가 넘치는 곳, 이게 애굽 뜻이에요. 그래서 심판받을 자들이 사는 죄인의 세상을 얘기를 해요. 여기에서 유다 백성이 갔어요. 하나님 백성들이라고 하는 기독교인들이 갔어요. 그러면서 거한 곳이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거하는 자에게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예레미야도 끌려갔어요. 애굽 땅으로. 그 가지 말라고 계속 하나님이 얘기했는데 예레미야와 바룩, 예레미야 조카 뻘대는 이 바룩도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믹돌, 바, 어, 다바네스, 놉, 바드로스에 거한대요. 그러니까 예, 기독교인들이 심판받을 자 애굽에 가가지고 그 심판받을 땅에 가서 거한 곳이 믹돌은 망대라고 하는 뜻입니다. 망대. 이 파수꾼이 올라가서 망대에서 감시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기독교 안에 있는 지도자급 되는 놈들입니다. 목사들, 목사들. 이 거짓 목사들이 믹돌에 거해요. 자기가 높은 자로 위에 올라가서 감시하고 파수하고 이런 놈들, 기독교 안에 있는 목사들을 얘기합니다. 또 다바네스에 거한대요. 다바네스는 흑인의 요새입니다. 즉 죄인들이 모여서 바글바글 되는 그곳에 예, 자기의 육신의 정욕들과 이생의 자랑을 찾아서 사는 기독교인이면서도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어, 따라서 사는 놈들이 다바네스에 모여서 삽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 그리고 놉과 높은, 놉은 산당을 얘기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산당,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있는 이 놉 땅에 살았다는 거예요. 이 산당. 또 바드로스예요. 바드로스는 남쪽 땅이라는 겁니다. 즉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 은혜를 받는 척하면서 어? 기독교인이면서도 잘 먹고 잘 살려고 꿈꾸는 놈들. 이런 지방에 거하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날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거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열조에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를 격동한 악행을 인함이라.
그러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이 완전히 황무지가 된 거는 너희가 너희가 만든 신들, 즉 너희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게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 다른 신들이라고 해서 부처상이나 알라신이나 뭐 어? 저 힌두교의 무슨 신들 그런 게 아니라 이 다른 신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가 만든, 기독교인 한 명 한 명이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진노와 분노하심을 격동시켜가지고 한 게 너희의 악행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여러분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악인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자, 솔로몬 같은 자. 이 그래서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은 듣지 않고. 그래서 악행을 인함이라. 사 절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치 말라 하였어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하나님이 계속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가지고 기독교인들에게 제발 너희가 그렇게 믿지 말아라. 그리고 그런 식으로 예배하지 말아라. 기독교인들은 무조건 성경책 끼고 일요일날 어? 예배당 가가지고 거짓 목사 설교 얘기를 듣고 밥 한번 먹고 오면 끝나는 게 지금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제발 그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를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살랐더니. 자, 기독교인들과 예루살렘, 유다 성읍들은 기독교인들을 얘기하고요. 예루살렘 거리는 목사들을 얘기합니다. 목사들. 자, 거리를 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 오늘같이 황폐하고 적막하였느니라. 나 만군의 여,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이 자기 영혼을 스스로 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망가뜨린 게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을 떠나서 지들 멋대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만들고 거짓 복음을 막 믿으면서도 칼빈교리, 웨슬리교리, 루터교리, 존낙스교리 이런 거짓 복음, 즉 거짓 신학 같은 거 교리를 어, 믿으면서도 자기 영혼을 해한다는 건 천국을 못 들어가게끔 막는 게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못 들어가게 막는 게 자기 자신이에요. 기독교인들의 한 명 한 명이. 그래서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중에서 기독교인들 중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하나도 남기지 않게 하려느냐. 하나님의 모든 심판을 너희가 받으려고 하느냐. 기독교인들한테 하시는 말씀입니다. 팔 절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의 소위로 나를, 나의 노를 격동하여, 너희 손의 소위로 하나님의 노를 격동시켰대요. 그러면 손은 행위를 얘기해요. 기독교인들이 성경책 끼고 예배당 가서 예배 드린다고는 하지만은 사단 마귀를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 기껏 드리고 나오면 하나님이 죄인들의 예배를 안 받습니다. 의인의 예배를 받아요. 마음에 성령님이 계신 자의 예배만 받지, 기독교인이면서 자기 마음에 죄가 있다라고 하는 자들의 예배는 안 받고 그 예배를 받는 건 사단 마귀입니다.
주일날 목사가 강대상에서 설교를 해요. 그 십자가 뒤에는 사단 마귀가 앉아 있습니다. 결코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 드린 게 아니라 사단 마귀에게 예배를 드리면서도 자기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고 믿는 게 현재 기독교인들입니다. 너희가 너희 손의 소위, 그러니까 너희가 행사하는 게 뭐예요? 거짓 복음을 믿고 칼빈 교리 믿고 웨슬리 교리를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진짜 복음이라고 믿는 이 너희 손의 소위로 행동하는 것으로 나의 노를 격동하여 너희가 가서 우거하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열방 중에서 저주와 모욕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기독교인이면서 죄인들의 세상에 들어가서 그들이 믿는 신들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즉 죄인들의 사상과 기독교인들의 사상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한다는 건 예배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사단 마귀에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 것처럼 믿고 있는 게 현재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열방 중에서 저주와 모욕거리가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구 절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유다 땅과 예루살렘, 왜 자꾸 그냥 유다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라고 자꾸 얘기를 하냐면 유다 땅은 기독교인들, 예루살렘 거리는 목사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 전체가 행한 너의 열조의 악과 너희 조상들의 악, 계속 여러분 천 몇백 년 동안 뭡니까? 우리 조상들이 믿어왔던 게 거짓 하나님을, 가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믿었다고 믿었잖아요. 그래서 너희 열조의 악과 유다 왕들의 악과 왕비들의 악과 너희의 악과, 이게 뭐냐면 너희를 가르치고 다스렸었던, 응? 왕처럼 군림하는 기독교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 기독교 지도자들, 이런 놈들과 그 마누라들, 마누라의 그 악과 너희의 악, 너희 그 백성들의 악과 너희 아내들의 악을 잊었느냐. 이게 뭐냐면 남편과 아내, 남편과 아내를 얘기해요. 왕과 왕비, 또 너희와 너희 아내. 안팎으로 전부 다 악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안팎으로. 이게 뭐냐면 너희 왕들의 악과 왕비들의 악이 뭡니까? 왕들은 뭐예요? 남자를 얘기해요. 하나님을 얘기해요. 즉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믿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만든 하나님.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왕비들의 악은 뭐예요? 그와 연합을 했다는 거예요. 거짓 복음과 연합을 하고 사단 마귀와 연합을 해서 하나님을 믿는 척 한다라는 거예요. 너희도 똑같아요. 너희도 왕들이나 너 일반 백성이나 너희도 니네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네 마누라들도 그 응?
남편이 만든 하나님을 아내들도 똑같이 믿었다라는 거예요. 안팎으로. 그러니까 너희 아내들의 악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비치 아니하고 마음을 낮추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열조 앞에 조상 앞에 세운 나의 법과 나의 율례를 준행치 아니하니라. 할례를 안 받았다는 겁니다. 마음에. 자, 하나님이 세우신 나의 법과 나의 율례는 율법을 얘기해요. 근데 뭡니까? 이 율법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할, 마음의 할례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마음에. 마음의 세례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마음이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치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율례를 준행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재앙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기독교인 전부를 하나님이 끊어버리고 재앙을 내리겠대요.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기독교인 전부를. 십이 절 내가 또 애굽 땅에 우거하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그러니까 고집을 피웠다라는 거예요. 고집을. 애굽 땅에 하나님이 애굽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믿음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라 그랬는데, 믿음의 세계, 신앙의 세계, 하나님이 복음의 세계를 안 들어오고 다시 이전에 살았던 세상 죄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 그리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유다의 남은 자 취하리니, 기독교인들 중에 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자들도 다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자, 그들이 기독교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평신도로부터 거기 큰 교회 목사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모욕거리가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기독교 목사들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거하는 자들을, 자, 같이 세상에 거하는 죄인들도 어, 칼과 기근과 연방, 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 우거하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남아서 그 사모하여 돌아와서 거하려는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구원받을 자가 없을 거라는 겁니다. 구원받을 자, 애굽으로 돌아간 자 전부가 뭡니까? 유다 땅에 못 돌아올 거래요. 구원의 세계에 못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자, 도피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이 도피하는 자가 뭐예요? 도망가는 자들이에요. 도망. 이게 뭐냐면 유다 땅에 또 혹시라도 들어갔어, 강제로 갔다가 다시 애굽 땅을 빠져나오는 자들은 살릴 거라는 겁니다. 애굽을 떠나는 자, 도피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애굽 땅으로 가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들이 끌려왔거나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갔는데 애굽 땅인 거죠. 아, 이건 안 된다. 하나님 말씀과 다르다. 그래서 거기서 도망해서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는 자들은 살 거라는 겁니다. 그들만 구원을 받아요. 소수만, 좀 있으면 나와요. 소수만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 만약에 이십오억 명의 기독교인들이 있다면 몇 명만 구원받느냐? 대략 뭐 천 명 미만이에요. 뭐 오십 명, 백 명, 천 명, 이십오억 중에서 아주 소수의 인원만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자, 십오 절. 때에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에게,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그러니까 분명히 아내들이 다른 신한테 분향을 하면은 말렸어야 되죠. 못하게 했어야 되죠. 근데 그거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그러니까 부부를 얘기해요. 기독교인 전부를 얘기합니다. 거짓 복음을 믿고 거짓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는 참 복음이라 생각하고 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자들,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거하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 바드로스는 남쪽 땅, 애굽 땅에 가서 심판받을 세계에 가서 잘 먹고 잘 사는 기독교인들을 얘기를 해요. 그런 자들이 예레미야에게 이제 대답하여 가로되, 네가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정령히 실행하여 우리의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방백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대저 그때에는 우리가 식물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핍절하고 칼과 기근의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예레미야한테 대답을 한 게, 자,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나 하늘 여신에게 막 예배 드리고 감사하고 신앙생활을 그렇게 했, 했을 때는 우리가 복을 받고 살았다. 그런데 하늘 여신에게 어? 예배도 안 드리고 분향도 안 하고 전제도 안 드리고 이러니까 우리가 멸망을 당한 거 아니냐. 우린 더 여신을 믿을 거다. 하늘의 여신을 믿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독, 이 기독교인들이 뭐냐면 여태까지 가졌었던 교리 그대로를 믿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천 몇백 년 전부터, 아, 뭐 칼빈 때부터, 루터 때부터, 어? 존 낙스, 어? 쯔빙글리, 뭐 이런, 이런 신학자들이 얘기할 때부터 우리가 종교, 천주교에서 나와서 종교개혁이 된 거 아니냐. 우린 그때부터 믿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기독교 개신교인들이. 뭐예요? 천주교는 뭐예요? 교황이 삼백십삼 년, 어? 기독교를 국가 종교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부터 뭡니까?
니케아 회의 가져가지고 어? 사도신경 막 만들고 막 조약을 맺고 그 다음에 교리들을 막 만들어요. 천주교도. 우리는 죽을 때까지 그 교리만 믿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예배드렸다는 게 뭐냐? 가짜 복음을 만들어서 믿고 가짜 하나님을 계속 믿었는데 그때는 우리가 복을 받았다. 근데 네가 어, 그러지 말아라 막 이러니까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그 여신에게 예배를 안 드리니까 우리가 픽절, 픽절되고 멸망과 기근과 칼에 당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얘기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율례와 법들을 준행하고 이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고 다른 하나님을 예배를 안 드려서 우리가 이렇게 멸망을 당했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는 하늘 여신, 즉 우리가 만든 하나님을 믿겠다. 지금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던 것을 안 해서 재앙이 왔다라는 거예요. 하늘 여신에게 예배를 안 드려서 우리가 멸망을 당했다. 십구 절 여인들은 가로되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 없이 그에게 경배하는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당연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멋대로 남편 허락 없이 그에게 경배를 막 했을 때는 우리가 행복하고 잘 살았다라는 거예요. 죽임도 안 당하고. 이십 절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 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가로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거예요. 애굽에 가서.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변했다는 겁니다. 자, 이십일 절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방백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지 아니하셨느냐, 생각지 아니하셨느냐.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소위를 행동들을 더 참으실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날과, 오늘과 같이 황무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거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여호와의 법과 율례와 증거대로 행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앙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미쳤느니라. 너희가 기독교인들이 진짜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바라본 게 아니라요, 자기가 만든 하나님, 자기가 만든 예수님, 자기가 만든 성령님을 교리대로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여태까지 재앙이 여기에 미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한 건요, 앞으로 칠 년 대환란이 오잖아요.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자기들은 진짜 하나님 믿었다 그러는데 짐승의 표를 다 찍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생명록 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짐승의 표를 안 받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전부 다 어? 예수님처럼 나타난 짐승하고 결탁을 해서 그의 표를 다 찍을 겁니다. 짐승의 표, 육육육 표, 기독교인들이. 그게 뻔히 보입니다. 자, 이십사 절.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에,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 여신에게 분향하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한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리라 하였은즉 너희 서원을 성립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자, 이 얘기 뭐냐면 하나님께서 야, 니네가 나 말고 너, 니네들이 만든 하나님을 믿고 싶니? 그럼 한번 해봐. 해봐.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서원했던 거 다 이행해라. 그렇게 너희가 지금 마음에 열심히 믿고 그렇다면 한번 해봐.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얘기하고 싶어요. 당신들이 믿고 싶은 대로 다 믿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 멸망의 날에 얼마나 큰 곤욕을 당할지 눈에 훤히 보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전부 다 멸망을 당합니다. 자, 이십육 절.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여, 그러니까 심판 가운데 사는 모든 유다여, 기독교인들이요, 죄인들과 다름없는 모든 기독교인들이요, 예수님 하나님 안 믿는 자들과 똑같이 된 기독교인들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일컬어서 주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게 되리라. 이 얘기는 뭐냐면 완전히 하나님을 잊어버리게끔 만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두에게 기억이 되도록 하시려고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데 너무너무너무 실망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기독교인들한테. 그래서 니네들 머릿속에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잊어버리도록 만들어 버릴게. 자, 그러니까 아예 하나님이라는 분을 모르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해도 아깝지 않게. 이십칠 절 보라 내가 경성하여, 경성하다라는 것은 깨우친다라는 겁니다. 보라 내가 경성하여 깨우쳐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기독교인들을 칼과 기근에 망하게 할 거예요. 그 멸절, 완전 심판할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인들 전부가 다 불지옥에 떨어집니다. 전 그걸 믿습니다. 지금, 지금 기독교인 전부가 다 불지옥에 떨어집니다. 지금 갖고 있는 믿음으로 본다면.
믿음의 상태를 본다면. 이십팔 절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자, 봐요. 칼을 피한 하나님이 애굽을, 애굽에 있는 유다 모두를 다 죽일 때 몇 안 되는 소수의 사람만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온대요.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려고 했던 유다 땅으로 소수의 사람만 들어간대. 자, 이십오억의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그 중에 오십 명, 백 명, 많아봐야 천 명. 요 자들만 구원을 베푼다는 겁니다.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 우거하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이 성립되었는지 자기들의 말이 성립되었는지 알리라. 기독교인 중에 전부 다 죽여버리고요. 몇 안 되는 사람만 구원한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리리, 내리리라 한 말이 단정코 결단코 성립될 것을 그것을 알게 하리라. 보라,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를 그 원수 곧 그 생명을 찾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인 것 같이 너희가 따르던 시드기야 왕, 너 여호와는 의롭다라는 뜻입니다. 시드기야가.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 교회 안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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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기독교라는 곳에 다니면서 니네, 니네들이 의로워서 구원받은 줄 알았지. 근데 하나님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그 의롭다 여기는 시드기야를 여러분 끌고 갔습니다. 눈을 뽑아가지고 손에 붙인 것 같이 애굽 왕 바로 호브라를 그 원수들 곧 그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붙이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얘기 뭐냐면 너희가 애굽이 잘 먹고 잘 살고 어? 고통도 없고 죽임도 안 당할 것 같으니까 애굽 땅으로 갔지. 그럼 니네, 너희들 눈에 애굽 왕 바로 호브라를 느부갓네살 왕에게 붙일 거래요. 그게 징표가 될 거래요. 그러면 뭡니까? 그 왕이 죽임을 당할 텐데 애굽을 의지해서 갔던 유다 백성도 전부 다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애굽 왕 바로 호브라예요. 호브라. 호브라의 뜻은 태양의 제사장입니다. 호브라가 태양의 제사장. 이 얘기는 뭐냐면 거짓 기독교 수장 윗대가리를 죽여버리겠다라는 거예요. 누굽니까? 교황을 죽입니다. 나중에. 교황을 죽여요. 기독교 안에 있는 교황. 그 다음에 개신교에 있는 각, 각 교단의 총회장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신천지 이만희 죽여버릴 거고요. 구원파 박옥수 죽여버릴 거고, 통일교 문선명 죽여버릴 거고. 앞으로 뭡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보게 될 겁니다. 이 땅에서 크게 교인들 모집을 해가지고 교단주가 돼가지고, 저 교주가 돼가지고 사람들 종살이를 막 시키면서 지들 멋대로 했던 놈들 전부 다 하나님이 죽여버릴 거고, 의인들의 눈에는 그들이 천사들한테 고문받는 것을 원형 경기장 같은 데서 구경할 날이 올 겁니다. 정말입니다. 천사들이 자, 통일교 문선명 나와! 그러고 나서 문선명이 나오잖아요. 천사들이 고문하는 기계를 가지고 문선명이를 막 고문하는 거를 의인들이 볼 겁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그 말씀들이. 그럼 신천지 이만희, 구원파 박옥수, 저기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같은 놈들 끌려 나옵니다. 큰 원형 경기장 같은데. 거기서 천사들이 고문하는 기계로 그들을 고문을 한 다음에 불지옥에 떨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뭘 얘기를 하셨냐면 공의의 하나님을 나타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어느 나라가 문 빗장도 없고 울타리도 없고 평화롭게 사는 나라에 들어가서 칼로 거기 남녀 어린애까지 다 죽이면서 여자가 임신을 했으면 그 배를 갈라서 그 애까지 죽였습니다. 그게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평화로운 마을에 들어가서 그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다 함부로 죽이면서 너희가 그랬느냐? 애까지, 뱃속에 있는 애까지 잡아서 끄집어내 죽였느냐? 너희도 똑같이 당하게 하리라. 그래서 공의가 나타나는데 그 공의가 뭐냐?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어? 칠십이만 명 등록교인을 갖고 있었던, 일주일에 헌금이 십이억, 십사억 들어왔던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형 경기장에, 로마 원형 경기장에서 의인들이 관중이 많이 보는 앞에서 심한 고문을 받습니다. 정말입니다. 네가 백성들을, 내 백성들을 속이고 거짓 복음을 전해서 영혼들이 지옥 가게끔 만들었냐? 이 개쌍놈 새끼야, 나와. 분명히 거기에 나가는 놈들 내가 몇만 되는 거예요. 신천지 이만희, 구원파 박옥수, 통일교 문선명, 조용기 같은 놈들, 어? 명성교회 김사만이 이런 놈들, 충현교회 그 목사 그놈, 전광훈이 같은 놈들 데려다가 반드시 이 땅에서 지들 행, 잘 먹고 잘 살면서 행복하고 사람들에게 어, 인사받고 어, 목사님 목사님 이런 모든 것들을 똑같이 갚아주는 거예요. 완전히 여러분 처참할 정도로 고문을 받습니다. 의인들이 그걸 본다고 나와 있어요. 다른 성경에 보면. 난 그걸 백 퍼센트 믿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목사하면 안 돼요. 함부로 종교, 기독교 지도자 하면 안 돼요. 심판의 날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냥 여러분 지옥 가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이 땅에서 자기가 행했던 대로 완전한 벌을 받고 그 다음에 불지옥에 떨어집니다. 영원히 불타는 곳에. 여러분 제 말을, 제 드리는 말씀을 여러분 그냥 들으면 안 됩니다. 난 말씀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만든 얘기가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바울의 묵시록이나 에녹서에 보세요. 이런 부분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세계 모르잖아요. 성경 육십육 권만 보면 몰라요. 근데 뭡니까? 유다서나 저, 저, 저 어디지? 거기 보면 천사들 얘기도 나와요. 삼천층을 갔다 왔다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자세하게 여기선 육십육 권은 사람이 정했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그러나 다른, 다른 쓰여있는 성경들, 이 육십육 권에 안 나와 있는 성경들을 보면요, 아, 조금 알게 됩니다. 천사들의 세계가 어떻고 또 이 땅에서 악인들이 죽으면 어떤 형벌을 받아야 되는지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함부로 그걸 보는 사람 무서워해야 되는데, 현재 기독교인들은요, 그러려니 좋은 게 좋은 거고 찾는 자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를 가르쳤던 목사와 함께 같이 지옥을 가게 됩니다. 거짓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불지옥에 갑니다. 뭐 사이비 이단만 간다고요? 아니요. 장로교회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지옥 갑니다. 칼빈 교리 때문에. 감리교, 성결교도 웨슬리 교리 때문에 전부 다 지옥 갑니다. 침례교 마찬가지고요. 여호와 증인, 뭐 안식일 전부 다. 아무튼 하나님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자들 전부 다 지옥 갑니다. 지금 상태로는. 돌이키십시오, 여러분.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십사 년 동안 난 하나님 열심히 믿었지만은 사단 마귀를 섬겼고, 진짜 그것을 인정을 했을 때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제 마음에 일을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나님 믿고 구원을 받기를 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